자, <clears throat> 만성질환 관리 시범사업 저기 환자 교육자료, 오늘은 고혈압 이해와 생활습관입니다. 자, 첫 장 한번 볼게요. 자, 혈압이란 무엇인가? 혈압은요, 심장이 그 피를 짜낼 때 혈관에 미치는 압력을 갖다가 혈압이라고 하죠. 여기 그림 보시면은 옆에 혈압 상승이라고 해가지고 심장이 힘들어하는 거 보이시죠? 말초혈관의 혈관 저항이 심하다던가 혈압이 많이 심장에 문제가 생겼다든가 이럴 때 이제 이렇게 혈압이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혈압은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심장이 쪼그러들었을 때, 이렇게 쪼그러들었을 때 측정이 되는 수축기 혈압, 그 다음에 심장이 이렇게 빵빵해졌을 때 측정되는 이완기 혈압, 두 가지로 나뉘고요. 자, 보시면 혈압계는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수축기 혈압이 103, 이완기 혈압이 63. 요거를 잘 안 보시는데 요 밑에 보시면 66 밑에 숫자 있죠. 63이라고 있죠. 요게 맥박수입니다. 요거는 보통 정상적으로 건강하신 분들 한 70에서 80회 정도 나옵니다. 90회 넘어가면 보통 문제가 좀 있는 거죠. 자, 수축기와 이완기 혈압. 자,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수축기 혈압, 이완기 혈압 둘 중에 하나만 높아도 고혈압이라고 했습니다. 자, 보시면 고혈압 기준이 나오죠. 자, 보시면은 수축기 혈압은 140 이상, 이완기 혈압은 90 이상, 이렇게 나오면 이제 고혈압이고요. 둘 중에 하나만 높아도 고혈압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정상혈압 120, 경계혈압 120에서 129, 130에서 139, 위험혈압 140에서 159 이렇게 나와 있죠. 이완기 혈압은 80 미만, 경계가 80에서 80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자, 요거는 다시 한번 좀 볼게요. 이게 제일 문제가 제가 진료 보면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은 집에서 재는 혈압이랑 병원에서 재는 혈압이랑 같으신 줄 알아요. 기준이. 집에서 재는 혈압하고 병원에서 재는 혈압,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전문용어로 이제 home BP, official BP, 그 두 가지가 기준이 같은 줄 아시는데 달라요. 자, 병원에서 진료실에서 혈압을 쟀을 때 수축기 혈압은 140 이상, 이완기 혈압은 90 이상 나와요. 고혈압입니다. 자, 집에서 자동 혈압계로 측정했을 때 고혈압 기준이 뭐냐? 수축기 혈압이 135 이상, 이완기 혈압이 85 이상 나왔을 때 고혈압이라고 해요. 여기 보시면 24시간 활동 혈압 검사라고 있는데, 요 검사를 하면 좋은데 요거는 일단은 저기 불편해서 저도 저기 잘 권하진 않아요. 그럼 어찌됐든 간에 요건 일단 넘어가고요. 자, 기억하실 거. 자, 집에서 잰 혈압이랑 병원에서 잰 혈압이랑 기준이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요. 진료실에서 측정했을 때는 140 이상. 자, 수축기 혈압이 140 이상, 이완기 혈압은 90 이상입니다. 집에서 쟀을 때는 135 이상, 85 이상. 이럴 때 이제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하루 중에 혈압이 변화가 심한데 언제 혈압이 제일 떨어지냐? 혈압은 일반적으로 수면 중에 제일 낮아지고요. 활동량이 많은 주간에 높게 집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혈압 측정 장소에 따라서 혈압이 차이가 난다. 여기 보시면은 가면고혈압이라 그래서 가정에서는 혈압이 높은데 집 병원에서는 정상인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은 계속 혈압 다 집이든 병원이든 다 높고, 어떤 분은 집에서는 정상혈압, 그다음 참 여기 정상혈압이고, 여기 보시면 백의고혈압이라 그래가지고 가정에서는 정상인데 병원에서 고혈압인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분이나 이분이나 사실은 고혈압 관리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분들도 연구를 해보니까 고혈압하고 거의 똑같이 합병증이 생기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들 관리 잘해야 됩니다. 우리 병원에도 몇 분 있어요. 집에서는 혈압이 그럭저럭 잘 떨어지는데 병원만 오시면 확 올라가는데 움직이기만 하면 올라가는 거예요. 이분들이 저보고 이제 병원에 의사 보고 혈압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움직이면 활동하면 혈압이 너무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이제 조절을 해야죠. 자, 원인에 따른 고혈압 분류 이래가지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혈압이 요 1차성 고혈압입니다. 본태성 고혈압이라 그래서 나이가 들면 이제 생기는 혈압이죠. 나이 들면 생기는 거. 2차성 고혈압 요거는 뭐 좀 드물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고혈압 왜 치료해야 할까요? 이래놨는데 고혈압 왜 치료해야 될까요? 혈압이 높아서? 혈압이 높아서, 예, 그것도 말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고혈압이 있으면 여기 보시면 심장이든 뇌혈관이든 뭐 말초혈관이든 콩팥혈관이든 눈혈관이든 다 손상이 되죠. 그것 때문에 치료하는 건데, 즉 주의하실 게 뭐냐면은 고혈압 맨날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고혈압이랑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 요 세 가지는 뿌리가 항상 같아요. 뭐냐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뿌리가 똑같은 거기 때문에 반드시 그 세 가지는 같이 이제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고혈압 있다고 혈압만 높다고 혈압만 쳐다보시면 안 돼요. 당뇨만 있다고 당뇨만 쳐다보시면 안 돼요. 고지혈증 있다고 고지혈증만 쳐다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고혈압을 왜 치료해야 할까 이렇게 해놨는데 보시면은 이상지질혈증을 가진 사람의 50%가량 고혈압을 동반하고 있다고 그러죠. 이제 이상지질혈증이라는 게 콜레스테롤이 이상하게 분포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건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고요. 자, 보시면은 이상지질혈증, 고혈압 같이 있을 때 혈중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이런 거 다 정상으로 유지한다는 요 적혀져 있습니다. 고혈압 합병증 많이 하시죠, 다들? 뇌경색, 치매 있고, 심장, 협심증, 심근경색증, 심부전 급사, 신장, 심부전. 하여튼 요거 다 하시는 건데요. 근데 직접 당하시지 않은 분들은 이제 감이 안 오죠. 저는 이제 고생하시는 분들 많이 보니까.
좀 감이 좀 오는데 이렇게 열심히 설명해도 감이 잘 안 와요. 일단 이런 거 온다는 건 다들 아시는데, 자, 고혈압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나요? 이러는데 제가 제일 이제 얘기 많이 듣는 게 고혈압 약 먹으면 평생 먹어야 된다 이 얘기를 하시는데, 진짜로 평생 먹어야 될 사람들은 따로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은 심장 쪽에 뭐 협심증, 심근경색 이런 거 합병증 생긴 분들, 뇌혈관에 뇌경색, 뇌경색, 뇌출 이런 거 생기신 분들, 그 다음에 콩팥 쪽이 망가져가지고 고혈압 때문에 생기는 만성신부전 이런 것들이 생긴 분들은 평생 먹어야지 그분들은. 근데 아무 합병증도 없고 뭐 콜레스테롤도 높고 콜레스테롤도 정상이고 당도 정상이고 이런 분들은 몸 관리하면 충분히 끌으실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잘 안 되죠. 자, 보시면 고혈압약의 올바른 복용 방법이라고 나와 있는데, 자, 보시면은 규칙적으로 복용해야 되고 용법 용량 지켜야 되고 꾸준히 복용해야 되고 최소한 80% 이상은 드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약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100일을 받았다 그러면 80일은 드셔야지 효과를 봅니다. 그 약 좀 잘 챙겨 드시고요. 자, 혈압의 측정 이래놨는데요. 집에서 혈압 좀 재달라고 말씀드리면은 다들 안 하세요. 귀찮죠. 저도 해보면 귀찮은데. 집에서 여기 보시면 집에서 혈압 재가지고 담당 주치의하고 꼭 상의 좀 하십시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아침에 2번 안정적인 자세, 커프는 맨살이나 얇은 옷 위에 감고 혈압을 측정할 때 움직이지 말고 대화하지 말고 등받이 딱 등에 붙이고 그 자세 항상 잘 잡아주고 혈압 재셔야 됩니다. 자, 혈압과 생활습관 다들 아시죠? 여기 다 뭐 술 먹지 말고 채소 야채 많이 먹고 싱겁게 먹고 운동하고, 여기 보시면 체중 감량 요거 신경 쓰셔야 되는데 요거 자꾸 체중을 신경 쓰세요. 올라가지고 체중계 올라가서 전에 뭐 며칠 전에 62kg였는데 오늘 61kg였다, 60kg였다 이거 신경 쓰시는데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혈압이란 거는 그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항상 붙어 다니는 형제고요. 그 세 가지 병들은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뿌리를 항상 갖고 있어요. 그 인슐린 저항성을 잘 생기게 하는 제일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장지방이거든요. 지방간, 내장지방, 그 내장, 췌장, 지방 췌장 이런 것들 있죠. 내장지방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항상 체중 감량, 체중 숫자를 보지 마시고 자기가 평소에 입던 바지가 헐렁하냐 안 하냐 이걸 신경 쓰셔야 됩니다. 체중 감량만 신경 쓰셨다간요, 근육량 다 빠져가지고 그 빠진 자리에 전부 다 지방으로 다 대체가 돼버려요. 꼭 기억하시고요. 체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지가 중요합니다. 바지가 헐렁헐렁해지는 거. 고혈압 식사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해놨는데 나트륨 당연히 줄여야죠. 이거 나트륨 줄이는 방법 간단합니다. 국물 드시면 안 돼요. 그리고 김치 있잖아요. 물에 씻어서 드세요. 그거 제일 저도 혈압이 별로 우리 제 아버지 어머니가 다 혈압약 드시는데 제가 혈압이 별로 안 높아요. 물론 제가 뭐 콜레스테롤 약도 먹고 있고 메트포르민도 먹고 있는데 아직까지 안 올라가는 거 보면 제가 요즘 국물 안 먹고 김치 전부 다 이렇게 물에다 다 빨아서 먹고 이러거든요. 물에다 씻어가지고 먹고 이러니까 안 올라가요. 나트륨 섭취 줄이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콜레스테롤 섭취량 줄이기, 식이섬유, 탄수화물 적절히 먹기, 탄수화물 자꾸 안 드시려고 그러시는데 탄수화물 드셔야 됩니다. 좋은 탄수화물 드셔야 돼요. 나쁜 탄수화물 드시면 안 되고 좋은 탄수화물 먹어야 됩니다. 좋은 탄수화물을 뭘까요? 당연히 뭐 잡곡이죠. 잡곡이고 오래 씹어야 되는 탄수화물들. 예를 들면은 빵 같은 경우에는 서양인들이 이제 식사용으로 먹는 빵들 있잖아요. 되게 질기고 딱딱한 거. 그런 좋은 탄수화물을 드셔야 돼요. 탄수화물 원수 아닙니다. 탄수화물 무조건 안 드신다 그래요. 그러시면 안 돼요. 좋은 탄수화물 드셔야 됩니다. 복합 탄수화물입니다. 잡곡들, 현미나 귀리, 보리 이런 것들이 있죠. 요즘 나오는 잡곡들 꼭 드셔야 됩니다. 탄수화물 드셔야 돼요. 운동요. 운동은 자기 몸에 맞춰서 하는데 제가 운동하시라고 무슨 운동하시냐고 여쭤보면 제일 많이 하시는 게 걷기인데요. 걷기는요, 사람이 해야 되는 제일 진짜 뭐라고 그래야 되나, 사람이 해야 될 기본 도리예요. 기본 도리. 걷기만 하셔가지고 안 됩니다. 근력 운동 좀 하셔야 됩니다. 가만히 서 있는 자전거 타기, 요런 아령 드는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운동들이 있죠. 근육량을 키울 수 있는 운동들, 그런 것들을 꼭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요약하면요, 혈압은요, 고혈압은 기준이 요렇게 나와요. 수축기가 140 이상, 이완기가 190 이상. 근데 주의하실 건 뭐냐면은 요거는 병원에서 잰 거 기준입니다. 집에서 잰 거 기준이 아니에요. 집에서 기준이 이거보다 더 낮아요. 집에서 보통 쟀을 때 수축기가 130 이상, 이완기가 80 이상 나오면 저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요 고혈압 기준은요, 병원에서 잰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집에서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고혈압이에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